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는 11월 미국 대선에서 민주당 후보로 나설 예정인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팀 월즈 미네소타 주지사를 부통령 후보로 지명했습니다. 월즈 주지사는 경제, 교육, 보건 등의 분야에서 진보적 정책을 지지해온 인물로 평가되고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즉각 환영 입장을 밝혔고 트럼프 전 대통령과 공화당 측은 비판에 나섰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6일 팀 월즈 미네소타 주지사를 자신과 함께 대선에 나설 러닝메이트 부통령 후보로 선택했습니다.
Welcome the next Vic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Tim Walz.
Thank you, Madam Vice President, for the trust you put in me, but maybe more so, I'm thrilled to be on this journey with you and Doug, this incredible journey.
해리스 부통령은 이날 사회연결망 서비스 X를 통해 팀 월즈를 러닝메이트로 선정하게 된 것을 발표하게 돼 자랑스럽다며 주지사 코치, 교사 재향군인 출신으로서 그는 자신과 같은 근로가정을 위해 노력해왔다고 밝혔습니다.
God, what a treasure you have in Josh Shapiro.
월즈 주지사도 카말라 해리스와 함께 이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 일생일대의 영광이라며 화답하고 그녀의 대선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걸겠다며 해리스 부통령은 우리에게 가능성의 정치를 보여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과 월즈 주지사는 오는 19일부터 21일까지 열리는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각각 민주당 대통령, 부통령 후보로 공식 지명된 뒤 11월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부통령 후보인 제이디 밴스 상원 의원과 맞붙게 될 예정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월즈 주지사의 부통령 후보 지명에 환영의 입장을 나타내고 해리스 부통령과 월즈 주지사가 근로자와 미국의 위대한 중산층을 위한 강력한 목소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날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 계정에 올린 글에서 해리스 부통령과 월즈 주지사는 미국 역사상 가장 급진적인 좌파 듀오라며 비판했습니다. 밴스 의원도 이날 필라델피아 선거 유세에서 해리스 부통령과 월즈 주지사를 향한 공세를 폈습니다.
Tim Walz's record is a joke. He's been one of the most far-left radicals in the entire United States government at any level. But I think that what Tim Walz's selection says is that Kamala Harris has bent the knee to the far left of her party, which is what she always does.
올해 60세인 월즈 주지사는 교사 출신으로 24년 동안 육군 주방위군에 복무한 뒤 2006년 미네소타주 내 공화당 성향 지역에서 연방 하원 의원에 당선돼 12년 동안 의원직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부친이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인 것으로 알려지는 등 한국과의 인연도 관심을 모았습니다. 2018년 미네소타 주지사에 당선된 이후에는 학교 무상급식과 기후변화 대응, 중산층 대상 감세 정책, 노동자들에 대한 유급휴가 확대 등 진보적 의제를 추진해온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이 최근 비무장지대 일대에서 지뢰 매설 활동을 지속하고 있는 데 대해 미국 정부가 긴장 고조 행위라며 국제인도법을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관련 단체들은 북한의 대인지뢰 사용에 우려와 규탄의 입장을 밝히고 즉각 사용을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국방부는 지난달 북한군이 4월부터 비무장지대 DMZ 인근 북측 지역에서 지뢰 매설 활동을 지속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북한군이 지뢰를 매설한 지역이 임진강과 역곡천 등 남북 공유하천과 연결돼 있어 집중호우 발생 시 북측 지뢰가 유실돼 한국 민간의 피해가 우려된다고 밝혔었습니다. 한국합동참모본부는 특히 북한군이 나뭇잎 모양으로 생겨 오인하기 쉬운 지뢰를 매설한 정황도 있다며 접경지역 주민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 같은 북한군의 비무장지대 지뢰 매설 지속에 대해 미국 국무부는 긴장 고조 행위로 규정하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6일 VOA의 관련 논평 요청에 북한은 김정은의 점점 더 공격적인 수사와 미사일 발사 등 군사행동, 군사 분계선에서의 활동 등을 통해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으며 이는 역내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은 대인 지뢰 사용을 금지한 오타와 협약의 당사국이 아니고 대인 지뢰 사용 자제를 약속하지 않았지만 무차별 공격 금지 내용을 담고 있는 국제인도법을 준수해 대인 지뢰를 포함한 모든 무기를 사용해야 할 의무를 여전히 갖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무부가 강조한 국제인도법은 무력 충돌 시 인도적 원칙 보장을 위해 설립된 국제법 체계로 특히 군사작전 시 군인과 민간인을 구분하고 민간인 및 민간 시설을 대상으로 한 공격을 금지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과 한국은 모두 정전 상태를 유지 중인 한반도 군사 긴장 상황을 이유로 국제 대인지뢰 금지 협약인 오타와 협약에 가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이 비무장지대 인근에 대인지뢰를 매설한 데 대해 오타와 협약 사무국은 6일 VOA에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오타와 협약 사무국은 대인지뢰의 무차별적 사용이 불필요한 부상과 고통을 야기한다는 점에서 우려를 표한다면서 대인지뢰 사용은 그 매설 방식에 관계없이 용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사안을 심각한 우려로 받아들인다면서 협약 당사국이 아닌 국가들은 국제사회에 동참해 협약이 정한 규범에 위배되는 활동을 자제하고 대인 지뢰 사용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스위스에 본부를 둔 국제 비정부 기구로 1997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지뢰금지 국제운동도 6일 VOA에 북한의 지뢰 매설 및 사용에 우려와 규탄 입장을 밝혔습니다.
약을 역시 패트리면서 대한민국 군부 깐부의 무리들의 반응을 주시하였다.
지뢰금지 국제운동 공보실은 북한군이 대인 지뢰를 새로 사용했다는 언론 보도는 국경 양측의 민간인들에게 심각한 인도주의적 우려를 불러일으킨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지뢰는 21세기에 설 자리가 없으며 한국과 북한을 포함한 모든 국가가 협력해 잔인하고 무차별적인 무기를 완전히 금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한반도 상황 모니터링 결과를 국제사회와 공유하고 있으며 국제회의에서 북한의 최근 대인 지뢰 매설에 대한 상황을 보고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미국과 한국, 일본이 최근 서명한 안보협력 각서는 협력을 제도화하려는 3국의 결의를 보여준다고 마이클 맥콜 미국 하원 외교위원장이 평가했습니다. 맥콜 위원장은 5일 VOA의 관련 논평 요청에 미한일 국방장관이 최근 안보협력 프레임워크 협력각서에 서명한 데 대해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중국이 인도태평양에서 현상 변경을 모색하고 있는 가운데 일본과 한국이 참여한 이런 역사적인 3국 협력을 보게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인도태평양 지역과 그 너머에서 억지력을 증진하고 경제 및 방위 협력을 제도화하려는 우리 공동의 결의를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과 신원식 한국 국방부 장관, 기하라 미노루 일본 방위상은 지난달 28일 일본 도쿄에서 미한일 안보협력 프레임워크 협력각서에 서명했으며 3국 국방장관 회의 등 고위급 회의를 정례적으로 개최하고 북한 미사일 정보 공유체계 운용을 위한 소통 강화와 3자 훈련의 정례적 시행에 합의한 바 있습니다. 북한이 독일의 유엔사 가입을 비난하고 나선 데 대해 미국 정부가 독일의 기여가 인도태평양 내 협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6일 VOA의 관련 논평 요청에 우리는 인태 지역에서 국제협력 강화에 기여할 독일의 유엔사 참여를 환영한다고 밝히고 인태사령부의 앞선 보도 자료를 인용해 안전하고 평화로운 한반도라는 공동의 목표를 향한 독일의 헌신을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독일 외무부도 이날 VOA의 관련 논평 요청에 우리는 독일의 유엔사령부 가입에 대한 북한의 반응에 주목하고 있다면서 우리는 유엔사에 가입함으로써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신호를 보내고 인태 지역에 대한 우리의 헌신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 외무성 대변인은 이날 조선중앙통신 담화를 통해 미국 주도의 다국적 침략기구인 유엔사에 독일이 가입한 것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파괴하고 정세를 격화시키는 행위라고 주장하면서 자위적인 국방력 강화 조치를 보다 더 철저하게 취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과 스웨덴이 5일 북한 문제 해결 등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은 6일 보도자료에서 커트 캠벨 국무부 부장관과 얀 크노트손 스웨덴 외무차관이 인도태평양 대화를 위해 만났다면서 양측은 러시아 방위산업 기반에 대한 중국의 지속적인 지원과 더불어 러시아와의 군사협력 증가와 우려스러운 인권 상황 등 북한의 염려스러운 동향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양측이 남중국해에서의 국제법과 항행의 자유수호, 타이완 해협에서의 평화와 안정유지, 인도태평양에서의 해양 및 안보 협력 강화 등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태평양을 발전시키기 위한 역내 공동 우선순위에 대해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국무부는 또 양측은 긴급한 안보 도전에 대처하기 위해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동맹국과 나토의 인도태평양 파트너 간 필수적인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신형 전술탄도미사일 발사대를 공개한 것과 관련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한국에 위협적이라며 북한의 점증하는 위협에 맞서 탄도미사일 방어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북한의 실제 역량은 아직 확인된 바가 없다는 평가와 함께 일부 발사대는 모형일 가능성이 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벡톨 엔젤로 주립대 교수는 5일 VOA에 북한이 공개한 250대의 신형 전술 탄도미사일 발사대가 한국의 미사일 방어에 매우 위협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벡톨 교수는 250대에서 동시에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최대 1,000개의 미사일이 날아올 수 있다며 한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So this is about ballistic missile defense, and I think these missiles are very threatening to South Korea's missile defense, which is not well equipped to handle this type of attack all at once because there's so many of those missiles.
앞서 북한은 4일 신형 전술 탄도미사일 발사대 250대가 최전방 부대들에 인도되는 행사를 공개했는데 이동식 발사대는 북한이 지난 2022년 4월부터 시험 발사에 나선 근거리 탄도미사일 화성 11라의 발사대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미사일은 사거리가 110km가량으로 알려져 있으며 바퀴 6개가 달린 차량에 사각형의 발사관을 4연장 형태로 얹었습니다. 로버트 피터스 헤리티지 재단 핵 억제 및 미사일 방어 연구원은 북한의 미사일이 저렴하고 적당히 효과적일 가능성이 있다면서 미국과 한국의 미사일 방어망 무력화를 노린 움직임으로 해석했습니다.
And then cataclysms both sides. Therefore, don't start.
If they're fire all at once, then that kind of salvo could overwhelm South Korea's missile defenses. And so it is a problem. They don't need to be super accurate or even that reliable with the ability to put 1,000 missiles in the air at the same time.
북한이 실제로 신형 전술탄도미사일 1,000기를 동시에 생산 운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는지 불분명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또한 북한이 공개한 250대의 신형 전술탄도미사일 발사대 중 일부가 실제가 아닌 모형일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And so one of their challenges is going to be how are they going to allocate their relatively limited production of nuclear warheads amongst all these different weapon systems. And then here they've got a potential pool of 1,000 missiles that they could put nuclear warheads on, and they clearly don't have anywhere near that many nuclear warheads.
North Korea often tries to exaggerate its capabilities. In this case, North Korea says it was showing 250 TELs. The likelihood is some of those were actually mock-ups and not full TELs.
베넷 선임 연구원은 북한의 미사일 생산 능력을 고려할 때 1,000개의 미사일을 발사할 만큼의 역량을 구축하지 못했을 것이라면서도 서울 등 인구 밀집 지역을 동시 타격할 경우 큰 피해가 우려되는 것도 사실이라면서 미국과 한국의 방공망 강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안준호입니다.
최근 중국 인근 해상에서 자취를 감춘 유엔 제재 대상 유조선 천마산호가 다시 포착됐습니다. 선박의 위치 정보를 보여주는 마린 트래픽에 따르면 천마산호는 현지 시각 4일 오후 11시 27분경 중국 닝더 인근 해상에서 위치 신호를 노출했습니다. 이후 중국 해안선을 따라 계속 북상하던 천마산호는 6일 오후 2시경 중국 상하이에서 동쪽으로 약 100km 떨어진 해상에 도달한 뒤 곧바로 레이더망에서 사라졌습니다. 앞서 VOA는 천마산호가 지난 1일 새벽 2시경 중국 닝더 인근 해상에서 남쪽 방향으로 이동하던 중 돌연 AIS를 끄고 잠적했다고 보도한 바 있는데 닷새 만인 이날 천마산호가 북쪽으로 이동 중인 장면이 포착된 겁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 2018년 3월 천마산호 등 불법 유류 환적에 가담한 북한 선박을 대거 제재 대상으로 지정했으며 이에 따라 천마산호는 다른 나라로의 운항이 불가능하지만 북한 남포에서 1000km 이상 떨어진 해역에서 위치 신호를 외부로 드러냈다가 다시 감추는 수상한 항적을 보여 주목됩니다.
국제뉴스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 가능성으로 중동에서 군사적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이스라엘과 레바논의 친이란 무장 세력 헤즈볼라가 6일 폭격을 주고받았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이날 이스라엘군은 헤즈볼라가 주둔한 레바논 남부 나바티에와 키암 지역을 공습해 헤즈볼라 전투원 4명이 사망했으며 헤즈볼라도 이스라엘 북부의 군사 목표물을 겨냥해 무인기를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중동 정세 격화와 관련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5일 백악관 상황실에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사회 연결망 서비스 X를 통해 회의 내용을 전하면서 이란과 그 대리인들이 제기하는 위협과 역내 긴장 완화를 위한 외교적 노력, 그리고 이스라엘이 다시 공격받을 경우 지원에 관한 보고를 받았으며 중동에서 미군이 공격받을 경우 취할 조치 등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라크 내 미군 기지가 5일 친이란 민병대의 공격을 받아 미국인 여러 명이 부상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와 AP통신 등 언론들은 이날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 서부 아인 알아사드 공군기지가 이란 민병대의 로켓 공격을 받았으며 다수의 미국인이 부상을 당했다고 복수의 미국 관리와 이라크 보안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번 공격이 하마스 1인자 이스마일 하니의 암살에 따른 이란의 보복 위협과 관련이 있는지 여부는 분명치 않으며 이번 공격이 자신들의 소행임을 주장한 단체 역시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미국 국방부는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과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의 전화회담 보도자료를 통해 해당 기지에 대한 공격은 친이란 민병대의 소행이라고 밝혔으며 두 장관은 이번 공격이 위험한 사태 악화 행위로 역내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이란의 활동을 보여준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 구호기구 직원 9명이 지난해 10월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이스라엘 기습 공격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유엔이 발표했습니다. 파르한 하크 유엔 부대변인은 5일 정례 브리핑에서 유엔 내부 감독국의 조사 결과를 인용해 이들 9명이 해당 공격에 개입했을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리기에 충분한 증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총 19명의 관련 혐의에 대한 조사를 마쳤고 이들 9명에 대한 해고가 확정됐다면서 공격 행위에 대한 어떠한 개입도 팔레스타인인들을 대신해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엄청난 배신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UNRWA 직원 일부가 지난해 10월 7일 이스라엘에 대한 하마스의 기습 공격에 연루됐다는 이스라엘 측 주장에 따라 독립기구를 구성하고 지난 2월부터 조사를 시작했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한국의 반도체 기업 SK하이닉스에 4억 5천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상무부는 6일 SK하이닉스와 고대역폭 메모리 제조와 연구개발 시설 설립을 위해 최대 4억 5천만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하는 내용의 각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합의에 따라 SK하이닉스는 미국 정부의 직접 자금 지원 외에도 5억 달러 규모의 정부 대출을 받게 되며 투자 금액에 대한 최대 25%의 세액 공제 혜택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조치에 대해 지나 레이몬도 상무장관은 바이든 해리스 정부의 반도체 과학법은 미국의 글로벌 기술 지배력을 강화하고 그 과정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한 세대 한 번뿐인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SK하이닉스는 지난 4월 약 38억 7천만 달러를 투자해 인디애나주 웨스트 라피엣의 인공지능 AI 제품을 위한 메모리 패키징 공장과 연구개발 시설을 건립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뉴스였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